푸른 바다 위에 거대한 해상관음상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이 불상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불교 상징물 중에 하나로 중국 해남성 삼아시에 위치한 남산문화관광구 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해상관음상의 건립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시작되어 육 년의 공사를 거쳐 이천오 년 사월에 완공되었습니다. 스테인리스강, 구리, 황금 등 내구성이 뛰어난 재료를 사용하여 제작되었으며 열대 해상 기후에 견딜 수 있도록 첨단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백팔 미터의 위용을 자랑하는 이 불상은 불교에서의 백팔 번뇌를 상징하며 중생의 고통을 덜고 평화를 기원하는 관세음보살의 자비로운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해상관음상은 동, 서, 북, 삼 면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 면의 관음상은 각각 연꽃, 구슬, 네모난 상자를 들고 있으며 각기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구슬은 자비를, 연꽃은 청정을, 네모난 상자는 지혜를 나타냅니다. 관음상의 발 아래에 있는 연꽃 보좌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이 보좌는 높이가 십 미터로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층에는 동일한 모양의 이십칠 개의 연꽃 꽃잎이 있으며 총 백팔 개의 꽃잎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보좌는 관세음보살의 자애로운 에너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길이 이백팔십 미터의 보제교를 지나 불상 내부로 들어가면 원통보전이 나옵니다. 이 보전은 높이 삼십 미터, 면적 만 오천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보전의 일 층 중앙에는 도금된 대형 불좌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원통보전 안에 여러 개로 나눠진 전각들에는 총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개의 관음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황금빛 광채 속에서 부처의 자비가 온 공간을 따스하게 감싸며 신앙을 넘어선 숭고한 장엄함이 흐릅니다. 이 경이로운 광경 앞에서는 저절로 경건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자연스럽게 두 손을 모으게 됩니다. 계단을 따라 위층으로 올라가 밖으로 나서면 광활한 남중국해의 절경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시원하게 탁 트인 풍광 속에서 가슴이 벅차오르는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들 틈을 비집고 들어가 관음상의 거대한 발톱을 손으로 만지며 그 전체 규모를 가늠해봅니다. 하늘 높이 우뚝 선 관음상을 가까이에서 마주하는 순간 그 압도적인 위엄이 온몸에 스며듭니다. 관음상의 발을 감싸 안고 소망을 담아 기도하는 신도들의 모습은 경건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들의 모습은 이 관음상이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염원을 비는 성스러운 대상물임을 깨닫게 합니다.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남중국해의 아름다운 풍경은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 위층에서 아래로 눈을 돌리면 구름처럼 몰려드는 관광객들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들은 마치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개미떼처럼 장엄한 불상을 향해 끝없는 행렬을 이어갑니다. 해상관음상은 불교 신자뿐만 아니라 전 세계 관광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 관음상은 단순한 불상이 아니라 평화와 자비의 상징으로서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물합니다.
푸른 바다와 조화를 이루는 장엄한 이 모습, 직접 만나보는 것은 어떨까요?